알렐루야. 안녕하세요. 전 Alef TV의 알렙 목사입니다. 오늘 이 시간은 개척교회 두 번째 시간으로 기도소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. 여러분, 개척교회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굉장히 어렵고 목사님 혼자 있고 사모님과 가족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것으로 생각을 하지만 그거는 개척교회가 아닙니다. 그거는 개척이죠. 우리가 개척과 개척교회에 대한 그 용어 차이를 좀 아셔야 됩니다. 개척교회라는 것은 개척교회가 설립되는 모든 과정과 그 설립되어서 있는 그 상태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그러면 보통 목사님들 이제 교회에서 나와가지고 교회를 정하기 어려울 때, 혹은 개인적인 사명이 있어서 자기 집에서 교회를 시작할 때 어떤 목사님은 이런 이야기를 해요. 아, 우리 교회는 개척교회인데 좀 와서 도와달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근데 사실은 개척교회가 아니죠. 그거는 개척인 거예요. 자, 보통 개척교회라고 이야기를 하면 개척교회가 설립하는 것을 개척교회인데, 그렇게 하려면 장년 교인 수가 스무 명 정도가 있어야 돼요. 그래야 그게 교회로서의 기능을 펼칠 수 있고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최소 숫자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. 그런데 장년 교인 수가 스무 명 미만이야. 그리고 목회자는 또 있어. 그러니까 교회는 교회인 것 같아. 명 가족들 모여가지고 교회를 한대요. 그거는 교회라고 이름을 붙일 수는 있는데 정확한 그 형태, 교회로서 모이는 그 형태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는 기도소라고 해요. 왜냐하면 헌법에서는 교회라는 게 이 노회가 인정을 해줘야 되거든. 노회의 설립 허가를 받을 때 그때서 개척교회라고 하는 거예요. 만약에 내가 노회가 없다, 총회도 없고 교단도 없어, 그냥 내 혼자 하겠어. 그러면 본인이 이제 총회장을 하시고 <laughs> 예, 그냥 개척교회라고 하시면 되겠지만, 한 노회 소속으로, 한 총회 소속으로, 한 교단 소속으로 있는 목사님이 나와가지고, 혹은 뭐 강도사님이나 전도사님도 마찬가지겠죠. 나와가지고 자기 집에서 가족들하고 교회를 시작했다 할 때 그 교회는 내가 그 교회 이름을 지어요. 뭐 로고도 만들어요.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교회라고 부르지는 않는다. 이상하죠. 여러분 생각할 때는 그래도 목사님이 집에서 시작하는 교회는 다 교회 아닌가? 아닙니다. 어떤 장로님 집에서 교회를 시작한다고 하지만 그것을 또 교회라고 부르진 않아요. 그래서 장년 교인 수가 이십 인 미만으로서 노회에다가 이 개척교회 설립 허가를 받지 않고 목회자가 자신의 집 혹은 장로님이나 한 가정의 성도의 집에서 다른 장소에서 개인적으로 개척을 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교회라고 부르지 아니하고 성도들이 모이면 기도를 해야 된다 해서 기도소라고 부릅니다. 하지만 나중에 성도수가 증가하고 늘어나서 어, 노회에다가 요청을 하여서 설립 허가를 받으면 그때부터는 개척교회로 인정받아서 개척교회가 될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혼자 집에서 목사님들이 몇 명 데리고 교회를 시작하는 경우는 개척했다라는 말은 뭐 틀린 말은 아닐 수 있어요. 하지만 개척교회 하고 있다라는 말은 틀린 말이다. 그런 기도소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야 된다. 그러니까 나중에 성장하여 교회 설립에 대한 노회 허가를 받으면 개척교회가 될 수 있다. 그리고 반대로 개체교회인데 수가 계속 줄어가지고 작년 교인 수가 이십, 이십 인 미만의 상태로 이 년 이상이 경과되면 노회가 그것을 보고 아, 더 이상 답이 없다라고 생각되면 노회가 결의를 해서 개체교회에서 기도소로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미조직교회냐 조직교회냐의 상태는 아닌 거예요. 왜냐하면 작년 교인 수가 이십 인 미만으로 떨어진 경우에 남아있는 열 명 가운데 장로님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. 그러니까 이건 또 조직교회냐 아니냐, 자립교회냐 미자립교회냐 하고는 또 다른 문제인 거죠. 그래서 이러한 형태가 분명히 나와서 이러한 형태를 어떻게 부를 것이냐라고 정의 내린 것이 뭐다? 기도소라는 거다. 그러니까 기도소를 한다는 것은 이 목사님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겠죠. 성도들이 따라 나오지 아니하는, 성도들을 모을 수 없는. 그래서 어, 기도소가 가장 어려운 형태의 교회 형태일 겁니다. 어쨌든 이 기도소를 알아야 이제 그 다음 단계의 교회 개척의 과정을 알 수가 있으니까 오늘은 이 기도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알렐루야!